이틀간의 휴식을 취하고 LG 트윈스를 안방으로 불러들여 주말 2연전을 치릅니다. 맨쉽이 소사를 상대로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맨쉽은 이번 시즌 19경기에서 11승 4패, 평균 자책점 3.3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9월 3경기에서는 1승 2패, 평균 자책점 6.35를 남겼는데요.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15일 마산 삼성전에서는 4이닝 9실점하며 평균 자책점이 크게 올랐습니다. 이번 시즌 LG를 상대로는 3경기에서 2승 1패, 평균 자책점 3.12로 비교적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최근 맞대결이었던 지난 3일 마산 경기에서 7이닝 3개 탈삼진 무실점으로 이번 시즌 최고의 투구를 펼쳤습니다. 맨쉽이 지난 등판 이후 일주일간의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운드에 오른다는 점 또한 긍정적인데요. 이번 시즌 맨쉽은 긴 휴식을 취했을 때 더욱 안정된 투구를 펼쳐줬습니다. LG 선발 소사는 이번 시즌 9월 1경기를 포함한 28경기에서 10승 10패 1세이브, 평균 자책점 3.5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우찬과 함께 시즌 내내 LG 마운드를 이끌었는데요. 9월 3경기에서는 2승 1패, 평균 자책점 0.75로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4월 12일 마산 경기에서 한 차례 선발 등판해 7이닝 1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당시 우리 타선에서는 나성범이 솔로 홈런을 때려내며 소사에게 패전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소사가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부분인데요. 왼손 타자에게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 또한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시즌 막판 비교적 여유로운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상대는 매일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요. 휴식을 취하며 체력을 비축한 만큼 오늘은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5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시즌 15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